안녕하세요, 유유입니다. 이번에 제키엘 피드백 영상, 이거 피드백 요청 영상이 들어와서 팔육칠공구삼구구님의 제키엘 공식 1900점대고요. 그쪽 티어에서 탱커 하시는 피드백 영상입니다. 일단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군은 제키엘, 트리비아, 론, 레이튼, 샬럿이고요. 적팀은 루이스, 레나, 미첼, 웨슬리, 타냐예요. 자, 일단 중앙타워가 없는 맵이기 때문에 조금 초반 한타가 빠르게 생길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라인으로 아무도 안 가네요. 레이튼 바로 저거 가주는 거 아주 좋았습니다. 저거 만약에 레이튼이 안 갔으면은 레나가 원딜도 귀찮게 했을 거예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초반 립 있죠. 이런 데 있는 거나 이런 데 있는 거 크게 의미 없거든요. 레이튼 살아서 돌아왔으니까 원딜들이 백업 해줘야 되고, 여기 시가 비어요. 시야 봐주셔야 되는데 레나 들어오죠? 적팀 딜러가 백업을 안 오네요. 핵 하나 오고 핵 이 타이밍엔 안 맞죠? 루이스 맵에 확인되고 시야가 계속 빕니다. 시야 보러 가주시고, 샬럿이 지금쯤 공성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차피 저기서는 지금 들어올 친구가 없기 때문에 샬럿 계속 긁어도 될 것 같아요. 긁고 싶은데 이제 시야가 불안해서 그런 것 같아요. 체크해주고 박스 좀 건드려 주시면 좋고 좋아요. 중앙에 trooper push하고 있죠. 론이 사인 주고 trooper 바로 가져야 될 것 같아요. 트리비아 센스가 좋네. 시야 바로 보러 가주시고, 시야 보러 안 가시네. 레이튼이 보러 가고, 타냐 소리 들렸죠? 미첼 근처에 있어요. 타냐. 레나 라인 밀러가고, 레이튼 지금 물었거든요? 바로 시야 백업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루이스 위치 확인.
아직 초반이라서 적팀들도 백업을 잘 안 하는구나. 좀 확실한 거 아니면은 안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적팀 뭐 딜러 한 2명만 제대로 된 사람이었으면은 좀 엎어질 수 있는 한타였네요.
의식을 준비해볼까?
위험했어요. 중앙 라인 핑 찍어주고 시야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본인이 밀어버리기! 리첼 위치 확인. 시야 계속 비어요, 여기.
너희
나 같으면 탱커가 라인 밀고 있으면 한번 돌았다. 진짜 충분히 돌 수 있는 각이었는데. 이거 무조건 샬럿 백업. 샬럿, 샬럿. 레나 궁 키고 샬럿한테 돌진했는데? 이러면 샬럿 죽어요? 샬럿 죽었다. 에바, 이거 에바요. 웨슬리 이쪽에 있었고 리첼 이쪽에 있었으니까 이겼죠? 빼시면 돼요. 딜러들은 다 빠졌는데? 이건 죽었어. 이건 무조건 죽어요. 이거 못 죽이면 적팀 사람이 아니야. 이거는 빠지는 타이밍이었어요. 무조건 빠졌었어야 되는 타이밍. 론 물렸고 레이튼 나이스, 트리비아 good. 좋아요.
즐겨라 이 순간을.
리첼 돈다. 루이스 앞에 있고 레이튼이 생각보다 안 녹네. 엄청 단단하네요. 이 한타도 이겼네요. 옆에 들어오는 것만 잘 막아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레나 들어오고 레나, 레나, 레나. 레나 잘렸죠? 레나는 죽은 거고 도시지. 위로 도시면 되는데. 동선 낭비가 좀 있네요.
나는 이미 완벽해. 이제 너의 역할은 끝났다.
덮어버렸어도 됐는데.
인도하소서.
트루퍼 밀어주는 거 좋고요. 시야? 지금 보시면은 샬럿이 타워 조금 긁겠다고 욕심을 부렸잖아요. 이거를 샬럿을 백업을 해서 같이 데리고 나오셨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리첼 위치 확인, 레나 확인. 레나 무나요? 레나 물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리첼이 지금 립 먹고 있어서. 근데 딜러들도 지금 그냥 무리 안 하고 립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leveling하고.
무엄한가?
지금까지는 큰 실수는 없네요. 그냥 짜잘짜잘한 거. 탱커 대치 중. 루이스. 론 쪽에 루이스. 루이스 자르나? 나이스. 론이 잘랐어요. 여긴 지금 안전하거든요. 리첼 위치만 계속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처럼. 지금도 들어갈 타이밍. 퇴로를 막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궁 타이밍이 조금 늦었어요. 루이스 안 보인다. 루이스 안 보인다. 루이스가 잘하시는 분이 아니네. 레이튼 저거를 못 자른다고?
의식을 준비해볼.
레그람 120원. 박스 말고 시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야 특수킷으로 보고. 뭐야 레나. 이거 연계할 때 아니죠? 루이스 중앙에 있었으니까 이쪽 시야 봐야죠. 나이스, 좋아요. 론은 뭐하지 저기서? 론까지 올라와야 깰 텐데. 루이스 봐봐. 루이스 돌아왔죠. 뒤에 원딜 둘 잘렸어요. 시야. 이건 무조건 시야 잘못이에요.
누가 나를 불렀나?
루이스가 있으면은 저런 거 당연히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그것이 네 소명. 인도하소서.
론 혼자 왜 들어갔지?
좀 놀랐어.
론 저게 살아서 나온다고? 그래. 일단 전지니까 지금 들어가는 게 좋은 타이밍은 아닌 것 같은데.
아직 인내할지니.
그죠? 안 가는 게 맞아요. 근데 지금 론 각 본다. 이거 들어가주면 좋을 것 같은데? 핵을 저런 데서 쓴다고? 아, 이상한데. <laughs> 저기도 여기도 이상해. 이게 바로 실버의 세계인가. 루이스는 안전하게 빠졌지. 아까 진작에 부셨어야 될 타워를 이제 부수니까 시간이 또 길어졌어. 근데 쟤는 왜 진 거야?
나는 이미 완벽해.
전지 끼고 왜 졌지?
저는 지금 또 레벨 쭉 다 올려야죠. 이걸 립 움직인다. 여기 아마 루이스 있을 것 같은데. 조심 조심. 루이스가 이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타가 일어나면 안 돼요. 탱커 시야 라인 겹치고. 시야를 아예 안 봐버리기. 답답해서 론이 봐버리기. 론 방금 죽을 수도 있었어요. 이거 지금 물면 안 돼요. 물면 안 돼.
누가 재물이 될 인도하소서.
라인 다 부서져가지고 여기서 문다고? 이거 불안한데. 루이스 아까 이 근처에 있었어요. 안 보인다, 루이스.
무엄한
연기하고 있을 때 아니에요. 루이스 찾아야 돼. 루이스 나왔다. 아이고, 이래 될 줄 알았다, 난. 난 진짜 저렇게 될 줄 알았어.
길을 지어
아이고. 와, 론 궁 켜졌네. 이거는 레이튼이 죽더라도 론만 꺼내가지고 살면 된다. 론 지금 레벨 개 높거든요? 53이라 저거 죽으면 안 돼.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진짜 무조건 살릴 수 있어, 이건. 레이튼이 끊어만 주면 돼, 끊어만. 쫄지 마, 쫄지 마. 왔어, 싸워. 나이스. 하나 닦겠다. Good. 둘 따버리기.
절망.
론 진짜 잘했다, 방금. 론이 너무 잘했어.
안타깝기도 하지.
트루퍼 개피?
나는 이미 완벽해.
5번 바로 치러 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피가 없어서 좀 조심해야겠다.
집중하게.
근데 저쪽 애들도 레벨이 별로 안 돼서 여차하면 이번에 끝나겠는데? 리첼 내려왔다. 리첼 자르면 돼요. 레이튼 들어갔고. 이거는 지금 안쪽에 애들 다 확인돼서 이쪽 시야는 잠깐 비워도 돼요. 리첼 잘랐고 핵 들어오고. 아, 이거 핵 더럽게 못 쓴다 진짜.
뭐 계속 그대로네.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시 leveling. 레벨 쭉 올리고.
나는 이미 완벽해.
피드백 보고 아무 말 안 해줄 듯? 할 말이 너무 많은걸? 여기 시야 지금 또 겹치고, 여기 또 비어있고.
좀 놀랐어.
한 게 없는데 부족한 게 있나? 부족한 거 많은데 리첼 들어왔잖아요. 지금 시야 말하자 말자 들어왔죠. 그걸 탱커 둘이 또 같이 보러 가고. 템트리는 솔직히 크게 의미가 없어요. 부가적인 거. 여기서 지금 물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서 리첼이 들어왔고 딜러들이 여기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하면은 한타가 이중으로 나거든요.
누구도 재물이 될 테다.
리첼이 번지했기 때문에 이거 자르면 돼요.
너의 죄
리첼이 저기서 번지했으면 안 됐지. 루이스가 각 보고 있었거든. 리첼이 어떻게든 지 살겠다고 싱크 각 나이스. 궁 잘 들어갔고 드라이에 끊길 거 알고 있었죠.
받아들일지어다.
나이스. 레이튼 백업 good이다.
후, 내가 여기 강림했노라.
레나 물면 되고. 트루퍼, 아니 트루퍼래. 수호자. 수호자. 이걸 3명이서 리첼을 쫓으러 간다고? 트루퍼는, 아니 호자는? 호자를 진작에 따고 수호타워 하나는 더 밀었겠다. 시간이. 이러면 또 빠져야 되잖아요.
좀 놀랐어.
트루퍼는 안전하게 먹겠네요. 그래도 빠지는 타이밍은 좋았어요. 핵을 너무 못 쓴다. 저렇게 쏠 거면은 공식에서 웨슬리 하면 안 되죠. 하나 가시고,
의식을 준비해보라.
공지 들어왔으니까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그쵸?
날 도울 기회를 주지.
호자 아까 잡았잖아요. 이거는 끝났어요. 얘네 못 막아. 힘이 너무 약해.
레나 멍청하게 들어온다 또. 이건 그냥 맛있게 먹어주면 되고. 제발 제발 트리비아 유저분들 이거 연계 때 부츠커터 좀 쓰지 마세요. 제발 연계할 때 부츠커터 좀 쓰지 마. 이거 이겼네.
의식을 준비해.
이거 왜 이겼지? 진짜 왜 이겼는지 모르겠는 영상이다. 일단은 여차 저차에서 이기긴 했는데 총평을 좀 드리자면은 시야 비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고 적팀 딜러분 중에 만약에 루이스 하나랑 타냐나 웨슬리 둘 중에 하나가 조금만 잘했으면은 갈아엎어질 상황이 너무 많았어요. 지금 여기는 이거는 블루팀이 잘해서 이긴 게 아니라 레드팀이 너무 못했어. 들어와서 자를 수 있는 시간도 너무 많았고 각도 너무 많이 잡혔었는데도 못 자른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 팀이 지금 진 거거든요. 빠지는 타이밍도 조금 더 빨리 빠지거나 아니면은 아예 아싸리 마무리하고 빠지거나 했으면 좋겠고, 탱커 학개론 중에 제일 기본이긴 한데 help 치고 물러가셔야 돼요. 물고 나서 help 치는 게 아니라. 그래야 원딜분들이랑 근딜분들이 자리를 잡고 나서 물면은 그거 바로 따니까 그거 이제 습관 들이셔야 되고, 그리고 한타 때 연계하고 있는 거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요. 한타 때 왜 연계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원딜 3명이라서 절대 놓칠 리가 없는데 딜러 하나나 탱커 1명이면은 바로 그냥 딜러한테 던져주시고 시야 보러 가셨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이거 상위 티어까지 올라가면은 강습궁이나 이런 것 때문에 다 터지거든요. 그런 부분 좀 조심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진입 타이밍이나 아군 위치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타이밍도 조금 잘 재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피드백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